이 details를 가지고 트리 구조를 만들면 이거 개발에서 많이 쓰잖아요. 그리고 어디냐, 아무튼 개발단에서 좀 관리자 페이지 이런 데에서 쓰여질 거예요. 그래서 트리 구조를 가지고 가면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데 사실 개발에 입혀본 경험은 없습니다. 네, 그리고 입힐 수 있을까? 이 생각은 <laughs> 좀 물음표긴 하지만 이 구조를 만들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유사하게 한번 만드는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은 외곽선은 기존 변수 그대로 두고 내가 가져올 색상은 요거 green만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green 색상만. 나머지는 그대로 있는 색깔 다 쓸게요. 중요하진 않으니까 변수 정의만 좀 하겠습니다. 변수 정의하고요. 자, 밑으로 와서 HTML. 그래서 요건 트리 구조로 만들고 오기 때문에 자식의 자식의 자식으로 계속 가야 돼요. 그래서 우선 지금 한 단, 두 단, 세 단, 네 단까지 있는데 3단까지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3단까지 만들고 나머지는 여기 넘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우선 1단부터 만들어 볼까요? 우선 div로 해서 우선 관리를 해줘야겠죠. tree nav라는 걸로 만들어 줄 거고 details가 기본이겠죠. summary 해주고요. 그 밑에 다시 접힘 펼침이 가게 될 건데 div를 한번 감싸겠습니다. 그래서 이곳에다가 메뉴 1-1이라고 하겠습니다. 얘를 누르면 이곳에다가 메뉴 1-1-1이 메뉴 1이라고 할게요. 메뉴 1이라고 1-1이 들어오겠죠. 그래서 이걸 미리 보기를 하게 되면 클릭하면 메뉴 1-1이 오겠죠. 이걸 기초로 해서 우선은 이 녀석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디자인을 보고 우선 전체 감싸져 있고 앞에 플러스 마이너스 모양이 나와 있어야 돼요. 그러면 얘를 따로 한 번 더 감싸줘야 되거든요. 그거를 작업하기 위해서 얘네들을 한 번 더 묶어줘야 됩니다. Span으로 묶어줄까요? Span으로 묶어주고 span은 흰색 영역이 될 거고요. 플러스 마이너스는 summary 이전 before로 만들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tree navi가 되고요. 여기서 자식의 details로 가야 됩니다. 깊이가 많아지니까 자식 선택자로 가야겠죠. 그래서 summary 가게 되고요. 우선 이전 화살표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before로 가게 될 거고 content로 가겠습니다. 플러스 모양으로 갈게요. 이렇게. 그리고 얘를 클릭을 하면 마이너스로 바뀌어야겠죠. Details가 오픈이 되면 얘는 마이너스로 간다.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럼 얘네들을 디자인을 직접 해볼게요. 요대로 플러스는 이 색이고 투명한 색으로 간다. 반전이 된다 라는 거죠. 그러면 우선은 디스플레이는 쓰지 않겠습니다. 나중에 grid로 갈 거거든요. 그대로 grid로 갈 거기 때문에 디스플레이 쓰지 않고 우선 디스플레이를 grid부터 우선 해야겠네요. grid로 가게 될 거고 지금 보다 보면 깊이가 깊어질수록 이렇게 왼쪽에 여백이 이렇게 더 깊어져요. 이런 것들은 summary margin left를 줄 거예요. 아니면 details padding left를 주던. 그래서 summary 자체는 여기까지가 summary고 summary에 display grid 그리고 픽셀 1FR로 줄 겁니다. 나머지 다 같아지겠죠. 그리고 깊이가 깊어질 때마다 왼쪽에다가 details left padding 또는 summary left margin을 줄 거예요. 그러면 계속 깊어지는 걸 내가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summary에 디스플레이를 넣어보죠. 우선 요거는 전부 다 공통이기 때문에 자식 선택자를 쓰지 않을 거예요. 전부 다 디자인이 같기 때문에 summary는 display grid로 해서 전역으로 다 적용이 될 수 있게 만들어 줄 거고요. Grid template columns에서 첫 번째는 짧잖아요. 그래서 한 20픽셀에 1fr, 두 번째는 꽉 차게 해줄 겁니다. 두 번째는 누구냐? span이 될 거고요. 첫 번째는 누구냐? before가 되겠죠. before가 first child로 되니까. 그럼 여기에서 span은 백그라운드가 흰색이 되어야 돼요. 흰 white 있었죠. 변수명 white 넣어주고 대신에 여기가 전부 다 배경색이 있어서 그런데 우선 그림자 주면 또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림자 한번 줘볼까요? Radius를 한 3, 2에서 3 정도 좀 되겠네요. Border radius 한 2픽셀 정도. 그래도 box shadow 좌우 상하 좌우 다 퍼져 나가니까 RGBA에서 약간 옅게 주겠습니다. 너무 옅네요. 자, 이 정도로 주겠습니다. 확대시킬게요. 자, 그러면 이 전체 감싼 거에 여기만 플러스 마이너스가 왼쪽으로 나와 있고 span만 이렇게 되는 거죠. 자, 폰트 사이즈를 적당히 보겠습니다. 13픽셀 검은색, 폰트 사이즈 13픽셀에 컬러는 검은색인데 적당한 타이틀 텍스트로 쓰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백이 또 있었죠? 여백은 거의 12, 12픽셀이네요. 10픽셀로 하죠. 네, 10픽셀로 적당히 넣겠습니다. 패딩 10픽셀. 자, 이렇게 만들어주고 이 정도면 되겠네요. 그리고 가운데로 정리를 하기 위해서 align items 써야겠죠. Align items center 되면 전부 다 가운데 정렬되고요. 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외곽에 배경색이 있고 투명한 색이 있기 때문에 투명하기보다 배경색과 같은 색이겠죠. 그럼 흰색이겠죠. 얘는 width 15픽셀 정도, 높이 15픽셀로 하고요. Display inline flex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align items justify content 각각 가운데 정렬 해주고요. Border radius 2픽셀에다가 background가 title color에다가 컬러는 흰색 주면 되겠죠. 요 모양이 자, 이렇게 만들어주고 저렇게 밑으로 쳐진 이유가 줄간격 때문에 그렇거든요. 줄간격 초기화 해주겠습니다. 자, 그런데도 안 된다. 그러면 줄간격을 높이만큼 접어볼게요. 그래도 안 되면 이제 align items로 쓰면 안 되고요. Flex도 쓰면 안 될 것 같고 요 세 개를 무시하고 얘를 text align center에다가 줄간격으로 수동으로 맞춰야 됩니다. 이거는 수동으로 이렇게 맞춰야 돼요. 이렇게 11, 11이 됩니다. 자, 처음에 플러스였다가 클릭한 마이너스 이렇게 됐죠? 마이너스일 때는 얘가 반전이 돼야 되죠. 그러면 마이너스일 때 반전 일으키려면 컬러는 title text가 되고 background color는 white가 되어야 하고 border가 들어가는 거죠. Title text로 가면 반전이 되겠죠. 자, 그리고 가로 세로가 있기 때문에 box sizing 들어가겠죠. Box sizing 들어가서 크기 유지해주고요. 네. 마이너스일 때 줄간격을 좀 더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적당히 올려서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얘는 줄간격 조금 내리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럼 펼쳐졌을 때 얘가 들여쓰기가 돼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 div가 들여쓰기가 돼야겠네요. Details가 아니라 div를 들여쓰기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오픈되었을 때가 아니라 처음부터 div는 패딩이다. 패딩 깊이가, 자, 여기 간격도 있네요. 요 크기를 안 봤는데 우선 적당히 하겠습니다. 우선 디자인만 가져왔기 때문에 패딩 왼쪽으로 한 50픽셀 정도 넉넉히 한번 쳐볼게요. 이렇게 여기서 시작이 되는 거겠죠. 자, 그러면 이거를 이제 복붙만 하면 됩니다. 요걸 그대로 복사해서 이곳에다가 엔터 치고 붙이고 메뉴 1-1이죠. 1-1-1이 될 거예요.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클릭하면 나왔고, 근데 여기가 된 이유가, 자, details, 여기가 grid 영향은 없는데 패딩이었고 details가 됐고 summary width를 넣어볼까요? Grid before가 안 들어갔네요. 아, 얘가 before가 안 들어갔네. Before가 제가 요거 이렇게 주면 안 되죠. Before는 무조건 summary before입니다. 네, 요 선택자 문제였네요. 오픈되어 있을 때 summary before. 왜냐하면 자식이 아니라 자손들 전부 다 되어야 되니까. 자, 열고요. 열고요. 근데 여기는 오픈되었을 때. 근데 오픈이 자식에만 해당되는 거죠. Summary는 기본적이 되지만 오픈된 자식만 마이너스가 되어야겠죠. 그러면 됐네요. 열고 펼쳐졌죠. 다시 펼쳐졌죠. 접고 접고. 그럼 요 사이만 좀 보면 됩니다. 간격이 될 때마다 요 사이는 한 6픽셀 정도 되네요. 자, 그러면 요 div가 아니라 요 div마다 5픽셀로 위로 여백 주면 되겠네요. 5픽셀 위로 div마다 5픽셀 주면 간격은 다 나오게 될 겁니다. 펼쳐지고 펼쳐지고 또 펼쳐지고. 그럼 요거를 무한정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요거를 다시 복사해서 붙여넣기 1-1-1 1-1-1인데 여기서 이제는 리스트로 빼볼까요? 메뉴 끝났다. 여기서는 리스트로 가겠다. 메뉴 1, 2, 3, 4 이렇게 마지막 단계까지 온 거죠. 첫 번째 깊이, 두 번째 깊이, 세 번째 깊이, 리스트 쭉쭉쭉쭉 접고 접고 접고. 그러면 이거를 한 번 더 복제하면, 한 번 더 복제하겠습니다. 그럼 얘는 메뉴 1이 아니라 다시요, 2가 되겠죠. 메뉴 1, 2. 얘도 여백이 필요하죠. 자식 details와 details는 details가 연속된다면, details의 형제면 여백은 있어야 된다.
Details details 면 여백이 5픽셀이었죠? 주면 됩니다. 첫 번째 깊이, 두 번째 깊이, 세 번째 여기도 각각 열리죠. 이젠 HTML 추가만 해주게 되면 몇 개든 상관없이 스크립트도 필요 없어요. 네, 그냥 HTML, CSS, HTML만으로죠. 어떻게 보면 HTML, CSS만으로 다 가능합니다. 첫 번째 깊이마다 해보죠. 여기에다가 i 요소로 할까요? I 요소로 해서 33이다. 적당한 크기로 해서 상태 정보를 좀 나타나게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 정도로 할까요? 이렇게 클래스를 줄게요. 클래스 tree state, 트리 상태를 날려주고 요거를 만들어 보자. 뭐 inline block이겠죠? Border radius가 있을 거고요. 크기는 측정해 보진 않았지만 대략적으로 19, 20픽셀이네요. 20픽셀에 패딩도 0에 10 정도 될 거고 백그라운드가 green으로 가고 컬러가 white로 가겠죠. 자, 미리 보기 하면 이 정도 될 거고 i가 italic이기 때문에 텍스트, 폰트 스타일, style normal 가서 올곧이 세워주면 완성이겠죠. 좌우 패딩을 적당히 넣어주고 폰트 사이즈 좀 줄여볼까요? 12픽셀로 줄간격까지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딱 됐네요. 축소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게 100% 상태고요. 좀 더 100%가 예쁘죠? 아까 확대를 해서 좀 약간 투박하게 나왔지만 100% 상태로 보니까 되게 예쁘게 잘 나왔어요. 그래서 이런 트리 메뉴를 해서 한쪽 메뉴 관리할 때 좋을 것 같다. 이런 것들을 버튼으로 만들어도 되고요. 하나하나 다. 그래서 링크가 있는 것도 없는 것도 있을 때마다 링크가 없다, 끝나는 거다, 이미 to depth에서 끝날 것 같다라고 하면 그 to depth 자체에서 UL li로 한다면 여기를 다 링크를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버튼이랑 뭐 딱히 뭐 큰 기술이 필요 없습니다.